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총 아홉 개 동 칠십일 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 신축빌라입니다. 오늘 제가 촬영한 세대는 전용면적이 열아홉 평이고요. 실사용면적 삼십팔 평, 방 네 개와 앞테라스와 뒷테라스, 총 두 개의 테라스가 있는 일 층 세대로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보시는 집은 기본적으로 인테리어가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풀 옵션이 제공되고 있고, 그리고 방마다 수납 공간이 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좀 수납과 인테리어, 옵션 모두 따지시는 분들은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지 주변으로는 편의점과 맛집, 카페 등을 모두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좀 더 다양한 생활 인프라는 자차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동하시면 운정 신도시 내 모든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단지에서 가까운 경의선 운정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자유로와 제이자유로, 그리고 단지에서 가까운 서울 문산고속도로를 이용하시면 특히 서울 상암이나 마포 쪽으로 이동하시기가 아주 수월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고요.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전실 공간은 넓게 잘 마련되어 있고요. 신발 수납은 왼쪽 편으로 보시면 상하부가 분리되어 있고 총 여섯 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는 선반하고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장식품이나 물건 올려두시기 좋고요. 바닥은 타일 마감, 그리고 신발장 밑으로 띄움시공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은 요 안쪽으로는 얕은 수납이 되어 있고 신발 수납이 충분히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열어보면 전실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장이 기역자로 쭉 둘려져 있고요.
앞쪽으로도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뭐 유모차라든가 자전거, 골프백 충분히 다 보관하실 수 있어요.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 벽면에 있고요. 지금 중문은 철제 프레임으로 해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예요. 투명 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오늘 보시는 집은 복도식 구조에 방이 총 네 개가 있고요. 앞뒤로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서 일 층 테라스 세대를 지금 촬영을 해볼 건데 입구 쪽에 침실 두 개와 공용 욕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맨 앞쪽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침실인데요. 방은 어, 침대하고 책상만 준비를 하시면 돼요. 여기는 방마다 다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벽지는 깔끔하게 약간 아이보리 크림 컬러로 마감되어 있어요. 그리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 한쪽 벽면으로 보시면 총 네 칸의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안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옷을 걸어둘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옷을 사계절 옷을 걸으실 수 있고, 이 방을 통해서 어, 야외 테라스, 뒤에 테라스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바닥 마감은 안 돼 있고 어, 외벽만 마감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쪽에서 왼쪽으로 트시면 저 벽 끝에 끝나는 지점까지 어, 이, 이 세대에서 이 테라스 공간을 쓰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침실 보러 갈게요. 자, 두 번째 침실도 방 사이즈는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와 있어요. 벽지는 모두 동일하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tone and manner로 인테리어가 컬러를 너무 잘 맞추신 것 같아요. 그리고 방마다 창도 길게 나 있긴 하지만 에어컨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이 방에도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 안쪽으로 해서 총 네 칸, 첫 번째 방하고 동일하게 수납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실별 온도 조절기 있어서 난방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요. 바로 맞은편에 공용 욕실이에요. 자, 공용 욕실은 어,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맨 안쪽에 샤워 공간인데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기본 어, 레인 수전, 일반 수전 들어가고 코너형 선반이 들어가 있긴 한데 지금 일체형이니까 이 위에다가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체형 비데 그 옆으로 청소용 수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선반 들어가 있으니까 욕실 수납은 굉장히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수건 수납은 슬라이딩 장으로 총 네 칸이에요. 아주 넉넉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거실은 옆으로 폭이 아주 좋아요. 넓게 아주 잘 나왔어요. 방이 네 개인 점을 감안했을 때 거실 폭 아주 좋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우물 천정 등을 이렇게 만들어 놔서 더 층고를 개방감 있게 해줬고요. 간접등, 매입등이 이렇게 다 이렇게 사이드로 적절하게 들어가 있어서 낮이건 밤이건 좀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메인 조명 자리에 조명 대신 실링팬을 넣어줬어요. 그래서 냉방이나 난방하실 때 좀 더 효율적으로 어, 쓰실 수가 있고, 에어컨 공간마다 들어가고 그, 그 옆으로 전열 교환기예요. 공기청정기 역할을 해주고요. 어, 여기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 엘지 지인 창호를 썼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는 전면 테라스가 있는데요. 어, 밖으로 나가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어, 뒤쪽으로는 아까 입구 쪽에 침실, 침실 앞쪽으로 있고 거실 앞쪽으로도 나와 있으면서 여기 맨 안쪽에 침실까지 쭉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세, 길게 폭이 이렇게 넓다 보니까 좀 공간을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날 좋은 날은 빨래 널어서 빨래 말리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요 앞에 좀 남들과 시선이 닿는 게 싫다 그러시면 가림막을 설치해서 쓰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주방으로 넘어와 봤는데요. 주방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역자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중간에 아일랜드 식탁이 놓여져 있고, 지금 사이드를 먼저 보시면 사이드는 냉장고가 마련되어 있는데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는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위에 상부 수납칸 되어 있고요. 여기 사이드로도 이렇게 오픈형 어, 책꽂이랑 요 아래쪽도 수납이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식탁 앞쪽으로는 다이닝 공간이 되어 있는데 요걸 식탁처럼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식탁을 한 사 인까지 놓으시고 이렇게 쓰시면 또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약간 위에 조명은, 식탁 조명은 좀, 좀 요즘 트렌디한 조명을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우측으로 보시면 위아래 다 수납칸이 되어 있고 중간에는 이제 오픈형 선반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브제나 책을 이용해서 좀 공간을 연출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식탁 대신 이제 자, 요리 작업대로 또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 밑으로 서랍장이랑 수납칸이 다 되어 있고 조리 공간은 요 중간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하츠 제품으로 해서 삼 구, 전기레인지 삼 구가 들어가 있고 가스후드는 일체형입니다. 그리고 양쪽 사이드랑 요쪽 뒤쪽 공간을 활용해서 소형 가전들을 배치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백조 제품으로 해서 싱크볼이 굉장히 깊고 넓은 걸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설거지를 하시면서 환기창이 옆으로 길게 나 있거든요. 그래서 채광도 들어오면서 환기가 가능한데 요 위에 또 선반까지 있어요. 그래서 추가로 물건 올려둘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요 뒤쪽이 뒤에 테라스이기 때문에 좀 누가 뭐 이렇게 다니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온전히 요 공간을 좀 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하부 수납 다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엘지 식기세척기 오브제 제품이에요. 이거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사이드로 보시면 위에 수납칸이 되어 있고요. 여긴 포인트 수납이에요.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그 밑으로는 엘지 광파 오븐렌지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주방 여기 옆으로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은 사실 넓지는 않아요. 네, 넓지는 않지만 뭐 충분히 세탁기만 놓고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요 위에, 뒤에 보이는 이 워시타워, 엘지 워시타워 세탁기 건조기는 기본 옵션입니다. 기본 옵션이고 위에 상부칸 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이 또 작은데도 공간을 아주 잘 활용을 했어요. 기역자로 보조 주방이 들어가 있고 가스 쿡탑이 들어가 있으니까 가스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서 창문 열고 하시면 되고, 작기는 하지만 미니 싱크볼이 있어서 뭐 애벌 빨래라든가 어, 간단한 설거지 가능합니다. 보일러는 저 안쪽으로 되어 있고, 여기를 통해서도 지금 다용도실을 통해서도 뒷테라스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나머지 침실을 볼게요. 자, 세 번째 침실입니다. 세 번째 침실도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방들이 또 크기를 잘 빼가지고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도 뭐 침대랑 책상 요것만 준비를 하시면 돼요. 방마다 드레스룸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붙박이장이 여기는 너무 수납이 잘 되어 있는 집이라 너무 칭찬해 줄 만한 현장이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안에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자녀분들이 옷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은 다 기본 들어가요. 뭐 바로 옆에 안방 보기 전에 중간에 또 숨겨진 공간이 하나 있어요. 여기 안쪽에, 안쪽에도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줬거든요. 정말 공간을 되게 잘 빼신 것 같아요. 기역자로 해서 시스템장이 다 들어가 있고요. 하부에는 좀 보이기 싫은 짐 넣을 수 있는 수납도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에 환기창도 있으니까 사계절 쾌적하게 좀 다양한 짐들을 보관하시기 용이해 보여요. 그리고 안방은 모양이 조금 이렇게 반듯하지는 않지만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 어, 구조 독특합니다. 구조 독특하고요. 침대를 맨 안쪽에 두고도 이렇게 나머지 공간이 엄청 넓어요. 그래서 뭐 추가적인 창이 그리고 또 양쪽으로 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한쪽 벽면 활용하시면 뭐 한쪽은 침실, 한쪽은 뭐 서재나 뭐 그런 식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수납장을 여기다가 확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너무 좋고요. 에어컨 기본 다 들어갑니다. 간접등, 매입등이 사이드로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밤에는 정말 무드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방에는 또 느낌 있게 포인트 조명이 또 들어가 있고요. 지금 여기 드레스룸이 있는데 드레스룸을 딱 보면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드레스룸이 기역자 구조로 쭉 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구 쪽에는 서랍 칸에 어, 구비를 해놔서 액세서리 함부터 속옷 양말 보관하기 좋도록 했고요. 요 안쪽으로 해서 쭉 기역자로 어, 시스템 선반장이 쭉 들어가 있는데 요 정도면 옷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나머지 공간도 넓으니까 추가적으로 또 수납 공간이 확보된다는 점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중간에 또 환기창까지 나 있으니까 사계절 쾌적하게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바로 옆에 부부 욕실을 볼게요. 자, 부부 욕실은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도 좋고 욕조가 있어요. 욕조가 있어서 정말 반신욕 하시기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타일도 좀 화이트 이제 마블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데 고급스럽습니다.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수건 수납도 아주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고, 안방에도 일체형 비데 들어갑니다. 청소용 수전까지 다 넣어줬고요. 그리고 야외로 지금 실외로 나 있는 요 창이 있기 때문에 좀 사계절 욕실 쾌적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수납은 여기 코너용 선반으로 다 만들어 놨네요. 추가적인 선반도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모두 다 보셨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집은 경의선 운정역과 아주 가깝습니다. 그래서 주로 어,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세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